중단원 마무리 문제입니다. 페이지는 121페이지입니다. 7월달입니다. 우리나라 동해안에 관측한 표청 수온 분포입니다. 지금 보니까 해안선 근처가 온도가 낮습니다. 그죠? 다른 말로 하면 무슨 풍이 부릅니까? 남풍이 불어야죠. 남풍이 불면은 자, 북반구에서는 바람 부는 방향이 오른쪽으로 물이 이동할 거니까요. 여기서는 당연히 용승이 나면 찬물 용승이 나겠죠. 그리고 7월달 하는 말 나오면은 당연히 북태평양 기단 받으니까 남동 계절풍이 붑니다. 그죠? 북풍 계열이 아니고 남풍입니다. 틀린 말. 영양류입니다. 먼 바다 동해안 바다에 풍부합니다. 온도 낮을 때 많지요. 동해안에 당연히 찬물이 용성하니까 춥습니다. 그죠? 안개 자주 발생합니다. 답이 니은 디귿 되겠습니다. 답이 4번. 자, 2번 볼게요. 열대 태평양의 엘니뇨 시기하고 라니냐 시기입니다. 자, 평상시에는 보니까 이렇게 약간 해수면이 서태평양이 높습니다. 그죠? 그런데 지금 라니냐가 되면은 바람이 열나 많이 불지요. 경사가 더 급해집니다. 자, 그래서 경사가 더 급한 게 어딘가 하면은 지금 나가 되니까 나가 라니냐가 되겠습니다. 엘니뇨 같은 시대에는 당연히 지형적으로 지금 서태평양이 높으니까요. 당연히 바람이 안 불 거니까 남동무역풍이 약해질 거니까 이렇게 서풍이 붑니다. 그죠? 서쪽으로 물이 흘러갈 거니까 해수면이 낮아지겠죠. 그래서 가 같은 경우가 엘니뇨가 되겠습니다. 됐네요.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1번 틀린 말이겠죠. 열대 태평양의 해역의 표층 해수입니다. 자, 열대 동태평양입니다. 자, 라니냐가 되면 찬물 용성이 많아요. 찬물 용성이 많으니까 라니냐 시기가 더 춥습니다. 가보다 나 시기가 낫네요. 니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디귿 보겠습니다. 열대 서태평양 해역의 상승기류입니다. 서태평양 되겠습니다. 인도네시아 지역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나보다 가에 살발하죠. 나 같은 경우는 라니냐 시대니까 남동무역풍 열나봅니다. 그죠? 침강이 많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니은만 되겠습니다. 2번 되겠습니다. <coughs> 3번 보겠습니다. 엘니뇨하고 라니냐 시기 한중인데요. 자, 수온 편차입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동태평양 쪽이 W 있다고 설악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영국 기준이고 우리나라 기준일 때는 <coughs> 이쪽이 동태평양 지역 되겠습니다. 동태평양이지요. 동태평양 지역의 온도가 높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찬물 용성이 안 된 거지요. 이거 엘니뇨 시대 되겠습니다. 엘니뇨 되겠습니다. 기역 맞는 말 되겠습니다. 열대 대서양 시기입니다. 열대 대서양은 평상시보다 찬물이 많아요. 다른 말로 하면 공기가 상승 안 됩니다. 상승 안 되니까 비가 안 오겠지요. 강수량 적습니다. 틀린 말. 동태평양 해역에서는 평균보다 식물성 플랑크톤입니다. 자, 동태평양에서는 지금 엘니뇨 시대니까요. 찬물 용성이 작습니다. 찬물 용성이 작으니까 당연히 식물성 플랑크톤 농도가 낮습니다. 산소가 별로 없지요. 3번 답은 1번 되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가하고 나는 엘니뇨 시기하고 라니냐 시기에 바람 방향인데요. 플러스는 서풍이고요. 마이너스는 동풍이라 합니다.
지금 보니까 이쪽에 서풍이 불죠. 서풍이 부니까 요 시기는 지금 엘니뇨 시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 마이너스 값이니까 동풍이 많이 분단 말이겠죠. 이거 라니냐 시기가 되겠습니다. 자, 나 시기와 비교할 때 가시기 열대 동태평양입니다. 자, 엘니뇨 시기가 되면요, 요렇게 지금 찬물이 이동이 별로 없습니다. 그죠? 뜨신물 이동이 별로 없습니다. 바람이 별로 안 불 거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공기가 상승하고 합니다. 그죠? 그다음에 찬물 용성도 약해집니다. 나 시기와 비교할 때 가시기의 동태평양 해역에 대한 이야기니까요. 자, 평균 해수면 어떻게 됩니까? 높아지지요. 바람이 많이 안 부니까 물 이동 많이 못합니다. 해면 기압입니다. 평상시에 비해서 찬물 용성이 적으니까 온도가 높아져요. 높아지니까 공기 상승합니다. 상승하니까 기압이 감소하겠죠. 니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적도해류 세기가 약해진 겁니다. 답이 기역 니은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이어서 5번 가겠습니다. 자, 5번입니다. 그림 가나는 엘니뇨 또는 라니냐 시기에 발생한 어느 시기에 겨울철 기후 변화 되겠습니다. 이게 다섯이 많네요. 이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신물이 많이 왔는 거죠. 라니냐 시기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온, 건조합니다. 그죠? 다른 말로 엘니뇨 시기 되겠죠. 엘니뇨 되겠습니다. 자, 워크순환의 상승기류 나타나는 지역입니다. 자, 가시기가 나시기보다, 자, 가시기는 라니냐 시기니까요. 상승기류가 되려고 하면은 당연히 이쪽에 상승기류입니다. 그다음에 거기에 비해서 엘니뇨가 되면은 남동무유풍이 약해지니까 태평양 한가운데서 상승기류겠죠. 가시기가 나시기보다 동쪽이 아니고 나시기가 더 동쪽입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자, 니은 보겠습니다. 열대 대서양에서 이제 홍수가 발생한 가능이 많은 지역입니다. 자, 열대 대서태평양 지역이니까요. 상승기류가 강하겠죠. 가시기입니다. 그죠? 가할 때 강한 상승이 발생합니다. 니은 맞는 말 되겠네요. 열대 동태평양 해역입니다. 수온 약증 시작되는 깊이입니다. 자, 가시기 보겠습니다. 가시기가 요렇게 이제 라니냐 시기 되니까 평상시는 이렇게 해요. 근데 라니냐 시기 되니까 찬물이 막 올라오죠. 찬물이 막 올라오니까 혼합층이 얕아지고 수온 약증 시작되는 깊이가 더 수심이 더 얕아집니다. 그래서 수온 약증 시작되는 깊이는 가시기가 더 얕습니다. 틀린 말 되겠네요. 답 맞는 거는 니은밖에 없네요. 그 다음에 6번입니다. 지구 자전축 변화에 따른 현재 기온입니다. 자, 지금 자전축이 있고요. 지금 여기 근일점입니다. 근일점. 근일점일 때 북반구 볼까요? 자, 북반구는 지금 뭐 되는가 하면은 북반구는 기울기가 태양과 반대쪽 되어 있으니까 겨울입니다. 겨울인데 지금 근일점에 있으니까 온도가 높은 겨울 되겠지요. 남반구입니다. 남반구는 뭔가 하면은 여름인데 연락이 더운 여름 됩니다. 근일점에 있으니까. 자, 그런데 나 같은 경우는 경사가 변했죠. 자, 맨 근일점입니다. 북반구 볼까요? 북반구 여름인데 태양과 가까이 있으니까 연락이 더운 여름 되는 거예요. 남반구는 뭐 되는가 하면은 겨울입니다. 겨울인데 지금 태양 가까이 있으니까 좀 더운 겨울 되겠습니다.
자, 다 같은 경우는 경사각도가 바뀌는 겁니다. 자전축 경사각도가요. 자, 경사각이 더 완만해졌죠. 자, 북반구입니다. 북반구는 맨 겨울은 겨울인데요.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여름은 여름입니다. 지금 북반구가 여름은 여름이 아니다. 겨울이죠. 자, 죄송합니다. 자, 겨울입니다. 자, 겨울인데 경사각도가 작지요. 더 태양 쪽으로 좀 치우쳐 있으니까 좀 따뜻한 겨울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다음에 볼게요. 가의 경우입니다. 자, 지구가 근일점에 가까울수록 평균 기온은 자, 가의 경우 지구가 근일점에 가까울수록입니다. 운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일점에 가까워지면 겨울 되는 거지요. 겨울 되니까 평균 기온 낮아집니다. 기역 맞는 말 되겠습니다. 기온의 임계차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지금 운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에서 나로 되면은 지금 여름 북반구입니다. 북반구에 여름이 되는데요. 여름이 연락이 더워지겠죠. 그래서 지금 가보다 나의 경우가 큽니다. 한 가지만 기준 잡으면 되는 겁니다. 하진날 길이입니다. 자, 다 경우 보겠습니다. 다 같은 경우는 하진날 여름철입니다. 경사각이 완만하니까 지금 하진날이 가장 짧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경사각도가 클수록 뭡니까? 하진날이 더 긴 거예요. 그 다음에 7번 되겠습니다. 7번 보겠습니다. 7번에 보면은 미래의 어느 시점 A입니다. 지구의 상부에 도달한 태양 복사의 양입니다. 다음에 A 시점에서 현재 양을 뺏는 거네요. 지금 여름철이 보니까 더 많이 들어오죠. 여름이 더워지고 겨울철이 추워진다 이 말입니다. 연교차가 커지는 경우 어떤 경우가 물어보는 겁니다. 자, 공전궤도 20년도 나오고 자동차도 나오는데 지금 그림을 그리시면은 태양이 있고요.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인가 하면 이 상태입니다. 지구가 있으면 북반구가 이 상태입니다. 자, 북반구가 지금 뭐 되는가 하면은 요 같은 경우 원일점이 있죠. 원일점이 있을 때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중위도에 대한 이야기니까요. 여름철에 지금 또 온도가 높아지니까 이 상태에서 지구 공전궤도 이심률이 현재보다 작아지면은 당연히 근일점이 더 가까워지겠죠. 원일점 멀어집니다. 멀어질 거니까 당연히 뭡니까? 여름은 더 더워지고 겨울은 더 추워지는 거예요. 기역 맞는 말 되겠습니다. 북반구. 자전축의 경사각이 현재보다 커집니다. 커지면은 당연히 뭡니까? 여름이 더 더워지겠죠. 겨울은 더 추워집니다. 니은도 맞는 말입니다. 세차 운동에 의해서 자전축의 경사 방향이 현재와 반대가 됩니다. 반대가 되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원일점에서 이제 남반구와 북반구가 뭐 됩니까? 북반구가 겨울 되는 거죠. 연락이 먼 겨울이니까 더 추운 겨울 되는 거고요. 이렇게 여름인데 근일점에 있으니까 연락이 더운 여름 되는 겁니다. 연교차 더 커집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답이 기역, 니은, 디귿 5번 되겠네요.
8번입니다. 지구기후 변화입니다. 두 가지 미래 시나리오입니다. 자, A하고 B가 있네요. A는 온도가 계속 올라가는 기고 B는 나중에서 되면은 온도가 거의 일정이 되는 겁니다. 미래 시나리오가 A가 B보다 더 큰 물리량입니다. 보겠습니다. 온도가 계속 올라가면은 증발량도 많아지고 강수량도 많아집니다. 기역 맞는 말입니다. 대기 중에 온실기체는 온도 증가했는 것이요. 온실온도 증가하고 온도 올라갈 거니까 극지방의 대륙 면적은 감소합니다. 틀린 말. 지구의 평균 방수량 빙하 면적이 감소하니까 당연히 뭡니까? 해수면 상승은 더 커집니다. 답이 기역, 니은, 리을 4번 되겠습니다. 이어서 9번 들어가겠습니다. 서술형 문제네요. 가는 엘니뇨 시기고요. 나는 라니냐 시기입니다. 자, 기울기 나타나는 거고요. 엘니뇨 시기하고 라니냐 시기에 동태평양 해역에서의 용성과 수온약층입니다. 라니냐가 되면 용성이 활발합니다. 용성이 활발하지요. 그 다음에 수온약층 시작되는 깊이입니다. 자, 볼게요. 평상시에는 뭔가 하면은 혼합층, 수온약층, 심해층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만약에 라니냐 시기가 되면요, 용성이 많이 되지요. 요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용성이 많이 되니까 이게 지금 라니냐 시기니까 수온약층이 시작되는 깊이가 더 얕아집니다. 여기에 비해서 엘니뇨가 되면요, 용성이 약해집니다. 용성이 약해지니까 요렇게 됩니다. 그죠? 용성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수온, 이게 엘니뇨 시기입니다. 수온 약층이 시작되는 깊이가 더 깊어집니다. 됐습니다. 자, 10번입니다. 13,000년 후에 지구 자전축의 경사 방향입니다. 자, 지금 보니까 원일점이 있죠. 원일점이 있는데 우리 북반구 같은 경우는 지금 겨울입니다. 겨울인데 거리가 머니까 온도가 열나게 낮은 겨울 되는 거예요. 자, 지금 북반구입니다. 근일점이 있죠. 근일점이 있는데 지금 여름입니다. 여름인데 태양 가까이 있으니까 열나게 더운 여름입니다. 자, 지구가 근일점에 위치할 때 남반구의 계절입니다. 지금 저는 북반구에 설명했고 남반구는 태양이 직접 오죠. 자, 그 다음에 원일점에 있을 때 남반구는 여름이고요. 근일점에 있으면은 태양이 안 들어옵니다. 그죠? 그러면 남반구의 계절은 겨울이 되겠습니다. 겨울. 그 다음에 북반구의 여름 기온을, 북반구의 여름 기온입니다. 여름철 기온 온도가 열나게 올라갑니다. 자, 온도가 증가합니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11번입니다. 온실효과가 있다는 가정인데요. 온실효과가 있다는 가정을 다음 단어 설명하면 되겠네요. 자, 온실기체도 있고 태양복사 에너지도 있고 지구복사 에너지도 있고 재복사도 있는데, 자, 온실기체는요. 온실기체는 태양복사 에너지는 일단 다 통과시킵니다. 태양복사 에너지는 거의 다 통과시키는데, 자, 그 다음에 지구복사 에너지를 다시 재흡수했다가 흡수했다가 일부를 지표면으로 재복사합니다. 그러면서 지구 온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그 다음에 고난도 문제 되겠네요. 고난도 문제 1번입니다. 엘니뇨하고 라니냐 시기 중에 한 시기네요. 다 보겠습니다. 열대 태평양에서 관측한 강수량 편차입니다. 편차는 관측값에서 현재 평균값을 뺏는 건데 지금 동태평양은 지금 비가 좀 적게 옵니다. 그죠? 다른 말로 찬물 용성이 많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 공기가 상승 안 했다 이 말입니다. 요 시기가 라니냐 시기입니다. 그죠? 라니냐 시기 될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요 서태평양 같은 경우는 평소보다 강수량이 많습니다. 그죠? 또 신물이 많이 와서 강한 상승을 했다 이 말이겠죠. 워크순환이 평상시보다 강하게 생긴 겁니다. 기역 맞는 말 되겠습니다. 열대 서태평양입니다. 뜨신물이 많이 왔습니다. 그죠? 표층 수온이 편차가 0보다 큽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평균 해면 기압입니다. 열대 동태평양 해역은 지금 찬물이 많이 왔으니까 고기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서태평양 같은 경우는 뜨신물이 많이 왔으니까 저기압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동태평양 해역보다 서태평양 해역이 작네요. 답이 기역 디귿 때는 3번 되겠습니다. 이어서 2번 문제입니다. 2번 같은 경우는 옛날에 수능에 많이 나왔던 문제인데 아마 학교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한 개입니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2번 볼게요. 그림 가는 현재 지구 자전축의 경사면입니다. 자, 쭉 이심률하고 쭉 나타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차 운동 방향이 지구의 자전 방향과 반대래요. 지구의 자전 방향은 서에서 동, 다른 말로 하면은 이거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합니다. 반시계 방향입니다. 주기가 26,000년이랍니다. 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에 대한 이야기고요. 자, 6,500년 후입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6,500년 후가 되면은 이제 태양이 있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현재보다 6,500년 후면은 인데 뭔가 하면은 세차 운동이 바뀝니다. 그죠? 세차 운동이 바뀌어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계 지금 무슨 방향인가 하면은 이렇게 적을게요. 이렇게 적겠습니다. 자, 자전 방향과 반대라 했으니까요. 6,500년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자전축이 됩니다. 오케이? 맞죠? 그리면은 지구 자전축이 있으면 뒤로 갔다가 이렇게 나오는 게 되겠죠. 자전축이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이게 지금 반대 방향으로 40, 90도 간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 되면은 자, 이제 여름하고 겨울을 기억해야 되는데요. 인사하는 쪽이 여름입니다. 그래서 요때가 지금 여름이 되는 거예요. 하지가 되고 이때가 지금 겨울이 됩니다. 그럼 이때가 지금 봄이 되겠죠. 이게 지금 가을입니다. 자, 수업을 했으면 이 그림을 다시 한번 설명해 줄 건데 이거 좀 화면상으로 적기가 좀 힘드네요. 그죠? 그러면 A 부분 되겠습니다. A 부분 같은 경우는 자전 방향과 반대라 했으니까 다시 적을게요. 그럼 헷갈려야겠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자전 방향과 반대 방향이니까 그림을 잘못 설명했네요. 자, 자전 방향을 설명한다고. 자, 요렇게 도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요렇게 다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으면 앞쪽으로 튀어나오는 겁니다. 요렇게. 맞죠? 앞쪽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 앞쪽으로 요렇게 지금 90도를 요렇게 지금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요 같은 경우가 뭐 되는가 하면은 요 남반구가 태양에 지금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북반구 같은 경우는 요놈이 지금 겨울이 됩니다. 겨울이. 그리고 지금 돌리면은 요렇게 꼽혀 있겠죠. 뒤로 갑니다. 그래서 보니까 지금 북반구가 태양에 직접 옵니다. 여름이 지금 여름이 됩니다. 요거 되게 되게 중요한 건데 그림상으로 설명하기가 좀 힘드네요. 자, 그래서 지금 할게요. 지금 요 상태를 보면은 요 상태를 그림 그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적도가 이렇게 자전축이 있는 겁니다. 그죠? 이게 지금 자전축을 할게요. 거기에 비해서 요 같은 경우는 얼마 되는가 하면은 자전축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모두 자전축이 구멍이 이쪽에 있는 거지요. 그래서 지금 앞쪽으로 튀어나왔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들 지금 북반구가 여름이 되고 이쪽이 겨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A 부근에 있으면은 지금 뭐가 되는가 하면 가을이 아니고 겨울이 됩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자, 기역시기 보겠습니다. 기역시기는 현재로부터 지금 쭉 가서 7만 5천 년 전이 되고요. 이심률을 보면은 현재보다 지금 이심률이 뭐합니까? 더 큽니다. 그죠? 이심률이 크니까 근일점은 더 가까워지고 원일점은 더 멀어지겠죠. 일사랑 차이가 뭡니까? 현재보다 더 커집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디귿 보겠습니다. 26,000년 후입니다. 26,000년 후면은 똑같은 모양이에요. 자, 26,000년 후 되면은 자전축은 방향이 바뀌는 게 없고요. 이심률이 현재보다 훨씬 더 작아집니다. 이심률이 작아지니까 지금 겨울은 더 가까워지고요. 그래서 그 원일점은 가까워지고 그 다음에 근일점은 멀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되겠죠. 되니까 이렇게 지금 요 상태가 지금 여름인데 여름이 더 가까워집니다. 태양에. 여름은 연락이 더워지겠죠. 근데 현재 일교차보다 더 커집니다. 답이 니은만 되겠습니다.